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풀어볼 문제는 solved.ac Class 1 백준 1157번 단어 공부 문제입니다. 우선 단어 공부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은 저와 함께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알파벳 대소문자 주의하셔야 됩니다. 대소문자로 된 단어가 주어지면은 이 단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된 알파벳이 무엇이고, 그리고 이제 그 가장 많이 사용된 알파벳을 출력하면 되는데, 여러 개 존재하는 경우에는 물음표를 출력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대소문자와 대소문자 구분이 없다는 것을 주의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선은 문자열 S를 받아주겠습니다. S를 받아주는데 대소문자 구별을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upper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input에 들어간 모든 문자를 이제 대문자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열을 받아줄 텐데 이제 마찬가지로 알파벳 개수인 6개를 이제 0으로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모두 0개니까요. 그리고 이제 문자를 하나씩 하나씩 받아주기 전에 max 값이 무엇인지, 몇 개가 총 max인지, 그리고 이 max의 알파벳이 무엇인지, 알파벳을 나타내는 그 인덱스 값이 무엇인지를 좀 저장을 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S에 있는 문자를 하나하나씩 X로 갖고 오고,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O라는 변수에 이 X의 아스키 코드에다가 65를 뺀 값, 대문자면은 A부터 0, G가 25가 됩니다. 그래서 array에 이 아스키 코드 값에 하나를 더해주게 되면은 개수가 저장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max number 보다 이 array에 저장된 값이 크다면은 얘를 이제 저장된 값으로 변경을 해주면서 이제 max 알파벳을 x로 변경을 해주면 되겠죠.
아, 그런데 그쵸. X로 변경을 해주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반복문이 모두 끝나면은 갱신이 완료가 될 것이고, 만약에 이 max 값이 여러 개가 이 array 안에 들어가 있다면은 그때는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반복문을 돌리면서 max 값이 여러 개 있는지 찾아봐도 되지만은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count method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count method를 이용해서 이 max 값이 만약에 한 개가 있는 게 아니라면은 물음표를 출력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그것이 아니라면은 이제 max 알파벳을 출력을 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제출을 해보면은 대문자로 출력을 하니까 이 대문자로 바뀐 것에 그대로 출력을 하면 되겠죠. 네. 정답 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시다면 댓글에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